에이, 그거 뛰어서 뭐 하지? 다른 운동을 하지. 아유, 저 왜 저렇게 매일 뛰나? 저게 뭐가 재밌나? 뭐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멈추고 싶지 않은 것인 것 같아요. 계속 하고 싶고 또 계속 설레이고 내가 또 어딜 달릴지 또 어딜, 어디서 연기를 할지 어떤 작품 어떤 캐릭터를 만날지 설레이는 게 같은 것 같아요.
사실 이게 뭐라고 내가 이렇게 좋아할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기록에 연연하지 않고 지금 내가 갈 수 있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그것만 해도 아주 즐겁고, 그걸 하다 보면 발전해 나가고, 제가 걸어온 연기의 인생이랑 지금 시작하는 러닝의 지금 삶? 시작점이 아주 비슷하고, 그래서
아침 달리기의 매력.
상쾌함, 일찍 일어난 새, <laughs> 아침 화장실.
굉장히 밝고 자꾸 빨려드는 이상한 에너지를 가진 정말 좋은 동료예요. 달리기도 잘하고.
몰라, 그냥 달리기가 그냥 삶에서 좀 있었던 것 같은데 달리기를 한다 이게 아니라 초등학교 때 육상부로 시작해서 중학교 때도 하고 어른 돼서는 다이어트 한다고 맨날 한강 뛰고 나중에는 좋아서 특별한 날 뛰고 싶을 때 뛰고.
오.
달리기가 막 애써서 무조건 막 목표를 잡고 해야 된다 이런 분들도 있죠.
음.
저는 그냥 내 마음이 단, 닿을 때 늘 달린다가 일 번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못해도 되고 걸어도 되고 느려도 돼.
마라닉하게.
네, 말하는 얘기죠. 진리네. 이 소나무가 많은 데는 바닥이 폭신한 게 너무 신기해. 이 솔나무가
아, 새소리.
네, 너무 예쁘죠? 존귀한 존재죠. 인간이랑 하나 다른 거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너무 인간 중심적인 삶을 살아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식사, 사는 거, 입는 거, 쓰는 거, 동물을 안 쓰고 있어요.
음,
그러려고 노력하죠.
그렇잖아요.
그쵸.
음,
러너는 환경을 생각할 수밖에 없죠. 왜냐면 자연을 뛰고 매일매일 이 공기를 마셔야 하고 그것은 바로 자연을 찾는다, 쫓는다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러너는 자연을 지켜야만 하죠. 해볼래. 음. 우! 어디로 튕겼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꽃냄새, 흙냄새가 지금 제 콧구멍을 완전히 자극하고 있습니다. 아, 조심, 바닥 조심, 바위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생각보다 되게 재치도 많으시고 <laughs> 되게 개그 욕심이 조금 은근히 있는?
안녕, 갈매기들아.
어, 좋아.
어,
정면. 정면!
정면이죠. 러너라면 측면, 밑면, 뒷면 아니죠. 정면이죠. 이런 시잘데기 없는 거에도 웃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멋지죠?
기가 막힙니다.
성규 형은 말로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없어서 너무 아쉽고요. 어, 제 롤모델이고 그런 배우가 되고 싶고,
러너로서는?
러너로서는 한참 멀었죠. <laughs> 농담이고요.
저렇게 꾸준하게 현장 가서 달리는 모습들을 계속 공유하고 올리는 거 보면 지금 솔직히 성규 형이 더 젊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많은 분들이 처음에 얼굴이 왜 이렇게 좋아졌어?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럼, 어? 나 뭐 따로 한 건 없는데 달리기를 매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는데 어 그래? 이러다가 이제 달리기 한번 해봐, 달리기 하면 진짜 좋아 라고 권유를 하기 시작했고, 걸어보다가 뛰어보다가 내 숨소리와 발소리에 한번 집중해 보다가 어떤 스트레스도 없어지고 명상 같은 느낌도 들게 되고, 이렇게 처음 안 해보신 분들한테는 꼭 한번 권하고 싶어요. 이 러닝이라는 걸.
몇 시지?
지금 한 시 십팔 분이요.
한 시 십팔 분인데요. 사만 보를 걷고 있습니다.
이제 깃대봉을 가는 초입인데요. 여기서부터 한 1시간 정도 가량 천천히 웃고 떠들면서 올라갈게요. 고고! 데뷔한 지는 지금 한 십이 년, 십삼 년 차 된 것 같은데 아직은 사람들이 모르는 무명 배우지만
일하는 새끼들이 참 아나무인이야. 뭐냐 너? 신부.
어, 이 달리기를 시작하고 나서 정말 이게 긍정의 힘이 너무너무 커진 것 같아요. 어, 달리기를 하면 진짜 온전히 나만의 시간이 있고 뭐 그때 달리면서 대사를 외우든가 잘 될 것 같다는 그런 저에게 이렇게 자신감을 너무너무 새겨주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고.
아, 오르막길.
이렇게 산을 뛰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없습니다. 없어요.
제가 레인보우 진짜 좋아했거든요. 솔직히 좀 편견이 있었어요. 아이돌이라는 인기가 많았던 스타니까.
이 악바리 같은 근성이 있어서 어, 달리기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고 저희도 저희 페이스대로 가도 그 뒤에 꼭 끝까지 따라오는 그걸 보고 참, 아, 이 친구 참 좋구나, 같이 달리면 오래오래 같이 달릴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고, 인간적인 측면에서도 잘 어우러질 수 있는 그런 착한 동생이 하나 생겼다, 뭐 이런 느낌입니다. 아, 너무 멋지고 경이롭고 웅장하고.
그 형, 이런 길은 선글라스 벗고 봐야 돼요.
아, 아, 밝다.
어, 밝죠?
진짜 밝고 이 빛이 진짜 이거 눈으로 카메라로 담을 수 있을까?
좀 어두워. 밝고. 음.
와.
어.
I don't wanna come on too strong, yeah. I'm always worried I'll stay too long, but what's on your mind tonight?
I love it when we can laugh together. That kind of thing, it just makes me feel better. I'm gonna give this just one try. Oh, what if I told you you took my breath away? And what if I told you I wish that I could stay? Is it a
아, 그게 아니지. 아, 나! 이렇게 찍어야지. 아.
처음엔 한민이가 형 달리기 하러 가자. 촬영장에 가서 맨날 달리기 하자 그래서 야 그걸 왜 하냐, 힘들어 죽겠는데 옛날에 그렇게 뛰었는데 또 하냐고.
out so we can get a little closer now? Let's hear what's on. 'Cause all this time I've been wondering.
저는 선규 형 발걸음 뒤를 보면서 걸어가는데 막 바닥에서 막 꽃이 막 피어나듯이 더 많은 걸 배우고 싶고, 이게 서로 막 잡아주고 뛰게 해주고 밀어주고 화이팅 해주는 그 모습이 정말 제가 하는 일에서도 도움도 많이 되고.
경혜는 또 여기 왔는데 어, 이 차 오디션을 보고 싶다라는 연락을 받고 그러면서 너무 행복해하고
야, 이거 찍어 눌렀잖아.
어, 또라이. 아, 미친. 뭔가에 미치면 진짜 제대로 미치는구나. 아니, 좋은, 좋은 의미예요.
Oh, what if I told you you took my breath away? And what if I told you I wish that I could stay? Is it a mistake? Will my heart break?
더 힘들게 달리고 우리 위해서 힘들게 물질해서 소라도 잡고 또 열심히 열심히 우리를 위해서 재밌게 해주고 에너지를 막 쏟고 있는데 그 와중에도 한민이가 비대면 오디션을 보내야 되는 것 때문에 진짜 몇 페이지의 대사를 계속 그 남는 시간에 막 외우고 있는 거 보고.
今の状況がちょっと面白くないのか。お前のおかげでな、全国一周本気で回ったで。
어, 일본어 잘하네.
아이, 일본어요?
어.
일본어뿐만인 줄 아세요? 중국어는 얼마나 맛있게요?
중국어?
很有人情味的高学米香，你们问好。我今年四十岁，很喜欢演艺工作，并且马上拍摄的准备也已经完全做好了。我的特长有汉语、日语、跆拳道、骑马和马拉松。
한민이 보면서 많이 배워요. 러닝도 많이 배우고 모든 게 제가 연기를 쭉 해온 것도 어떻게 보면 성실함을 계속 가지고 그래도 하다 보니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이루어진 것처럼 꾸준함이 어떻게 보면 사람들한테 좀 미련해 보일 수 있지만 꾸준함과 성실함이 어떠한 거대한 능력이 된다는 거를 그 한민이와 올레형 때문에 많이 배웠어요. 저도 그렇게 해왔던, 연기를 해왔던 입장이지만 더더욱 그 마음을 잃지 않고 성실하고 꾸준하게 저의 속도에 맞춰서 앞으로 나아가면서 지금처럼 여행을 하고 싶습니다.
와, 울릉천국 깃대봉.
야, 드디어 왔다.
우와, 진짜. 아, 진짜 올라온 보람이 있다.
왜 여기를 울릉도 오면은 깃대봉을 왜 와야 되는지 얘기를 하느냐 이유를 알겠어요.
I wish, I wish I knew the road to you. I don't care how far, I won't stop trying.
진짜 이게 꿈 같은 휴식인 것 같고 뛰는 것조차도 힘들지만 휴식의 일부가 돼버린 것 같아서 참 좋습니다. 가서 일 열심히 할 것 같습니다.
I wish.
독도는 우리 땅! 마라닉 액터스!